네, 오늘도 많이 추우셨죠? 하늘은 무척이나 쾌청한데요. 조금 전 마포대교의 모습인데 찬 공기가 자리하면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고요. 가시거리가 삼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평소보다 시야가 더 깨끗합니다. 당분간 추위가 계속될 텐데요. 크리스마스 이브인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육 도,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영하 사 도를 보이겠습니다. 그래도 낮 최고 기온은 오 도 안팎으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고요. 찬바람이 잦아들어서 실제 체감하는 추위도 한결 덜 하겠습니다. 아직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의 한파 경보가 그 밖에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고요. 동해안 지방은 수일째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강원 산지는 바람까지 강합니다. 내일 전국의 하늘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 영하 육 도, 춘천 영하 십이 도, 대전 영하 오 도로 춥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 도, 대구 팔 도가 예상됩니다. 날씨였습니다.